명상여행사 브이로그 마지막 겨울나기. 오늘은 유명산에 가려고 하는데요. 유명산 가기 전에 남양주에 들려서 맛있는 밥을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요. 총 스물다섯 가지 반찬이 나오는데 일 인분에 만 사천 원입니다. 엄청 싸죠? 그리고 차를 몰아서 다시 유명산 자연휴양림에 갔습니다. 라면을 끓여 먹기 위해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 동영상입니다. 이렇게 라면까지 먹고 나니 정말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겨울이 지나가고 있네요. 곧 따뜻한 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